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집에서 늘 있고 이런 경험이 없었는데 오늘 아침부터 많이 설레었어요. 진짜 생각보다 와보니까 더 좋았고 관계자 여러분들 굉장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손소독도 하고 노인 건강하고 그거 저기에서나 검사하라고 영수증 받고
치매 눈 안경 쓰는 거하고
좋아요. 좋네, 예. 아이고, 좋습니다. 어디서 하는 건 참 고맙네, 예.
저 체험은 팽이 만들기 하고 쿠키 만들기 하고 여러 가지로 했어요.
저희도 쿠키 만들기랑 마그네틱 만들기랑 썬캐쳐랑 좀 여러 가지 할 수 있어서 되게 애가 재밌어하고 좋았어요.
오랜만에 애들이랑 같이 나와가지고 놀아서 애들도 좋아하고 저도 좋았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계속 행사 같은 거나 이런 게 없어져가지고 되게 조금 속상했었는데 애도 좋아하고 저희도 나와가지고 여러 가지 할 수 있고 구경도 많이 하고 공연도 보고 재밌었어요.
네, 쿠키 부스하고 향수 부스 있어요. 쿠키 부스는 어린애들이 와서 좀 귀여웠어요.
저는 체험해보지는 않았고 이제 좀 도와주는 그런 걸로 했는데 되게 좋았습니다.
오늘 그 핸드메이드로 수세미나 티코스터 이런 수제 수공예품 이런 거를 만들었고요. 일단 플리마켓 솔직히 해보고 싶었는데 다른 데는 조금 신청 과정도 복잡하고 접하는 게 어렵더라고요. 그러다가 이제 동네 지나가다가 플랜카드 같은 걸 보고 신청하게 됐는데 좀 처음 하는 거 치고 접하는 게 실제로 해보는 게 좀 편하고 좋았던 것 같고요. 네, 다음에도 또 해보고 싶어요.
네, 생각보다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서 좋았습니다.
마을에서 놀자 전래놀이 부스를 운영하고 있었어요. 오늘 하니까 오늘 어르신들, 아이들, 엄마, 아빠 같이 나와서 우리 옛날에 놀던 놀이들을 같이 하니까 전부 즐거워하고 재밌게 놀다 갔던 것 같아요.
우리 다 함께 하나가 되는 듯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우리가 이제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다 집에 있었잖아요. 그래 간만에 나오니까 모든 이제 어린 아이 남녀노소를 불구하고 다 이렇게 웃는 얼굴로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도 너무 즐겁고 행복했어요.
북구 화이팅!
북구 화이팅!
북구 화이팅!
화이팅!
북구 화이팅!
북구 화이팅!
북구 화이팅!
북구 화이팅!
북구 화이팅!
어울려 화이팅!
북구 화이팅!
네. 북구 화이팅!
북구 화이팅!
북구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